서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아입니다.
오늘 저를 킨텍스로 초대해 주셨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오늘 여기에 특별한 행사가 있기 때문에 바로 PD님을 초대해드렸죠.
어떤 행사인가요?
바로 여기서 지금 슈퍼팝 2025를 하는데 여기에 스폰서로 포르쉐가 들어간다고 해요. 제가 아우토 슈타트에서 초대권을 받았기 때문에 특별히 제가 PD님을 초대했습니다.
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엄청 좋아하는 아이돌들도 많이 와요.
올 때 보니까 진짜 어린 친구들 많던데?
어린 친구들도 많고 예쁜 친구들도 많고 무엇보다 지금 이 뒤에서 이미 공연이 시작했기 때문에 엄청 큰 소리가 나거든요. 저 지금 빨리 들어가 보고 싶으니까 빨리 들어가 봅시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들어가 봐요. <laughs> 다시. 네. 감사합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뭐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많이 줬어요. 그리고 몰랐는데 VIP래요.
아하, 저도. 아, 그래요?
저쪽에 포르쉐 부스가 보여요. 와,
이게 콘서트 행사기 때문에 여러 연예인들이 와서 콘서트를 하는 그런 겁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여기서 보고 싶었던 가수 중 한 명이 지금 바로 나오고 있는 영지라는 가수거든요.
아, 영지가 벌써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에스파가 맨 끝에 나오겠네?
제가 첫 번째로 좋아하는 게 에스파! <laughs> 자, 우선 포르쉐 부스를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와, 포르쉐 부스에서 VIP 존처럼 볼 수 있는데요? 근데 나는 차가 전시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차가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가운데 있네. 네. 네.
오!
와우.
와, 보여요?
여기 딴 세상이네. 어우, 요즘에 최근 유행하는 그 레이저.
와, 아니 킨텍스 1관이 이렇게 넓었던가요? 나 몰랐네.
어, 그러게요.
<laughs> 와, 그러니까요.
가수는 보이지도 않겠어, 근데. 늦게 와서. 그죠? 아, 저기 보이네, 저기.
제가 좋아하는 가수 영지입니다.
아.
빨리 찍어요.
너무 멀어서 안 찍혀요. 서아 씨, 포르쉐 부스 왔는데, 와, 포르쉐 부스 멋있네요.
네. 네, 엄청 맛있죠?
무대 가운데다 만들어 놨네요.
맞아요. 여기 한가운데 따놔서 여기 2층에 VIP룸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 덕분에 여기 VIP에 초대돼서 온 사람들은 한가운데를 직관해서 볼 수 있습니다.
차 한 번만 살짝 훑어볼게요.
네, 한번 둘러볼게요. 어두운 환경에서도 이 빨간색 리어 램프가 확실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 이거 가짜네. 이거는. 오, 바퀴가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솔직히 저도 마칸 굉장히 탐나거든요. 사실 내연기관 쪽이 조금 더 탐나긴 했는데 지금 이 EV 마칸을 보니까 이것도 상당히 메리트 있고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 오, 이거 안에 한번 볼래요? 짠!
와, 이거 안에 그 전에 기존에는 요 핸들 부분에 요 가운데 포르쉐 마크가 제가 알기로는 색깔이 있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 은색, 실버로 돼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느낌이에요. 뭔가 이제 보라색이 됨으로써 실버 그리고 퍼플 그런 느낌이 강하게 있습니다. 와우. 제가 사실 그 모터쇼 때는 이 EV 마칸 내부를 자세히 보지 못했는데 와, 진짜 예쁘게 봤는데 우와! 이쁜 옷들이 엄청 많아. 예쁘다. 이거 예쁘다. 그럼 VIP 룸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2층 라운지에 갔는데 포르쉐만 따로 이렇게 있을 수 있네요.
네. 맞아요. 포르쉐만 따로 여기서 볼 수 있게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오면은 이 앞에 완전 VIP처럼 한가운데에서 볼 수 있지 않나요? 와, 진짜 넓다. 여기 완전 상석이에요, 상석. 저가 만약에 여기 왔을 때 저 안에 들어있다 그러면은 저는 못 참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있어서 공연을 즐겁게 관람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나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저 샴페인 하나 주세요.
내 것도 있잖아. 내 것도 있는데, 그죠?
네.
내 것도 있는데, 쿠폰. 하나 먹어요. 그 쿠폰 4개를, 그러니까 하나 안에 4개를 먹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뭐뭐 있는데?
샴페인 2개, 맥주 2개. 쿠폰 하나당 그렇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괜찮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짠!
아, 사람 진짜 많네.
우와, 사실 밖에서 봤었을 때는 그렇게 사람이 많나 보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게 행사를 시작하고 저희가 들어와서 사람이 별로 없었던 거였습니다. 지금 이 안에 진짜 빠글빠글해요. 저 그러면 여기에서 준 샴페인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귀엽다.
이거 되나?
나는 우리 스탠딩 티켓이라 그래서 우리가 VIP인지 몰랐는데 와서 보니 VIP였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잠깐 나왔는데,
네.
저는 조금, 제 스타일의 음악이 아니네요.
<laughs> 요즘 아이들의 MZ세대들이 좋아하는 음악입니다.
저 K-팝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오리지널 EDM. 요즘엔 노인네들이 EDM을 좋아하나 봐.
나는 만약에 옛날 음악이었으면 이러고 했는데 요즘은 여기에 나오는 애들이 누군지 몰라요. 그게 단점인데 아는 사람은 있는데 맨 처음에 나왔고 아까 영지 그리고 마지막에 에스파는 가장 늦게 나온대요. 제가 지금 여기 입장을 하고 잠깐 밖에 나왔거든요. 근데 귀가 너무 아파. 그래서 여기 잠깐 밖에서 쉬는 동안에 안에서 어떤 걸 받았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켰습니다. 우선은 이제 포르쉐에서 저희가 초대를 받아서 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팔찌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VIP 팔찌, 그리고 또 하나는 포르쉐 팔찌인데, 이 VIP 팔찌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좀 더 스탠드하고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팬들과 이제 연예인이 좀 더 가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좌석이 VIP zone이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 안에 보면은 한가운데에 포르쉐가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2층이 있잖아요. 그 2층에 올라가서 정말 정면으로 직관할 수 있는 그런 무대 입장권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2층에 올라가면은 뭐 샴페인이라든가 맥주라든가 음료를 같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입장 요걸 팔찌를 받을 때 저희가 이런 가방을 받았어요. 뭐 홀로그램 <laughs> 완전 이런 거 평소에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마칸 짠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마칸 EV. 그래서 이 안에 잠깐 보시면 선물로 첫 번째 이거 먼저 보여줘야겠다. 에비앙! <laughs> 아예 안에 갔더니 그 에비앙 탄산수도 같이 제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가방 안에는 이 에비앙 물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티커. 마칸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이게 스티커인가? 판박이 같은데요. 이거 물에다가 이렇게 해서. 그래서 혹시 이거 물하고 이거 같이 준 이유가 판박이 붙이라고 준 거 아닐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짠! 아, 다이캐스트. 이게 마칸 다이캐스트를 줬습니다. 아, 이런 거 너무 귀여워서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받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사실 마지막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여기서만 쓸 수 있는 아까 말씀드린 딱 음료 쿠폰, 드링크 쿠폰. 여기는 샴페인 2개 그리고 맥주 2잔 이렇게 마실 수 있는데 이제 담당자님이 말씀하시기로는 그냥 원하는 거 4잔까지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혹시 포르쉐 여기 관에 와가지고 초대받으신 분들은 꼭 이거 다 저 대신 드시고 가세요. 다 드세요. 저는 술을 잘 못 먹는 사람이라 딱 한 잔 마셔봤네요. 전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는 사랑이에요.
다 즐기고 계신가요? 와, 생각보다 가득 차니까 진짜 에너지가 이렇게 정말 강렬한 곳인지 몰랐어요. 여러분들이 아주 떼창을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저희 남은 무대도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노실 수 있죠? 좋아요.